CP가 되게 낮아요, 제가. 자, 지금 바이원소 피해 꼈을 때 CP가 114고요. 예, 바이원소 피해부터 실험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.
아녀 발사. 모조 태양꽃.
바이원소 피해 데미지예요, 지금.
피어나라.
16,739. 50% 미만일 때는 25,000 뜨네요. 이제 25,000 얼마 뜨네요.
창조의 법칙.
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, 근데 데미지가. 아까 25,000 떴다가 방금은 또 18,000 떴다. 왜 이러는 거야? 쉴드도 안 부서져 있는데 나. 자, 일단 25,000 정도 뜨네요. 한 번 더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테스트 해볼게요.
모조 태양꽃.
15,000. 일단은 스택 쌓이기 전에
피어나라.
16,000. 일단 풀 스택 기준 16,000 정도 뜨는 것 같고, 25,200 몇, 뭐 25,000 몇? 25,000 몇백 정도 뜨네요, 지금. 방어력 피해 성배 같은 경우에는 CP가 21%가 달려있어요. 예, 방방이에요. 방방치치. 극입니다. 자, 이렇게 꼈을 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
모조 태양꽃.
평타 14,400,
생명 창조의 법칙.
16,900, 22,907, 26,230, 26,230.
피어나라.
바원피가 약간 우세해. 약간. CP가 만약에 똑같다 그러면은 아마 한 2000에서 2100 더, 한 2000 정도 더 뜰 것 같은데. 여기에 만약에 CP가 21%였다 라고 하면은 얼추 딱 그 값만큼 세질 테니까, 제가 지금 그냥 부업 좋은 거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다. 아무리 봐도. 그냥 부업 좋은 거 쓰는 게 맞는 것 같아. 바원피에 솔직히 치치 이런 거, 치치방 이런 거 먹는 게 너무 힘드니까 그냥 방퍼 써도 문제 없는 것 같아요.